자, 물을 끓었죠? 자, 백 도씨 물을 붓겠습니다. 자, 이 백 도씨 물에다가 흔들이를 아예 담가버리겠습니다. 안 떨어지죠? 그래서 에프티비 피디님이 깜짝 놀란 겁니다. 조금 더 늘어지지 않고 결국 오래 있으면 약간 늘어지죠? 이 백 도씨 물에도 흔들이, 여러분이 갖고 있는 흔들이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우동빨판이 동호회에 있는 분들이 이거 진짜 감탄을 했던 겁니다. 이 백 도씨 물, 저수지 물이 백 도는 없잖아요. 자, 흔들이가 백 도씨 물에도 좀 아예 삶아보겠습니다. 이 백 도씨 물에도 떨어지질 않습니다. 그대로 원형을 유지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투명하게, 근데 바닥발판은 이거보다 더 투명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뜨거운 물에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 이게 제가 생방송을 하는 이유입니다. 이게 만약에 편집을 했으면은, 쟤들 편집을 해서 뜨거운 물에 떨어지지 않는 거를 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생방송은 상당히 때로는 위험합니다. 왜? 이것이 하다가 뭐 실수해서 하게 되면은 그거는 진짜 소비자들한테 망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강하게 이 생방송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왜 아붕조구가 이제는 외제를 이겨가고 에스비에스에서도 아빠붕어를 왜 방영한 이유도 바로 겁니다. 친환경적으로 이제는 떡밥을 왕창 개는 시대가 지났기 때문에 아빠붕어 제품이 저희가 경제적으로도 많은 분들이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떡밥 봉지 터지거나 저렇게 놓으면은 한번 터, 그, 어, 짝구를 하면은 짝구가 한두 번 쓰면은 짝구가 이렇게 허술해서 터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저희 거는 거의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이걸 한번 딱 닫아놓으면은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쓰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왜? 이게 발효 떡밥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제품은 이제는 떡밥 낚시 시대가 아빠붕어가 이제는 그 하나의 지금까지 고정관념을 저희가 그거를 고정화시켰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